오늘 할 내용은 역함수인데, 역함수의 영어 표현은 inverse of f, inverse of function입니다. 기왕이면 앞에는 대문자 한번 써봅시다. 간단히 해석을 하면 거꾸로 가는 함수입니다. 거꾸로 가는 함수를 공부하기 전에 우리가 뭐 뭐 됐냐면, 원래 함수를 배웠어요. 함수. 리뷰를 해보면 함수를 배웠는데, 함수는 남자다라고 해서 여성 폄하적인 발언이 있을 수 있으니까 또 이거 유튜브 올라가면 댓글이 왜 그렇게 여성을 비하하냐 이럴 수도 있으니까 함수의 정의는 그대로 합시다. X 모든 원소가 Y 원소에 몇 개씩 대응될 때? Y 원소에 하나씩 대응될 때입니다. 원소들이 이렇게 있는데 하나씩만 대응됩니다. X가. Y 원소가 남아도 상관없는데 이 첫 번째 경우의 함수를 보면 거꾸로 가는 함수가 있을 수 있냐 없냐 이거죠. 분명히 X에서 Y로는 function이 되는데 거꾸로 가는 건 함수가 되냐 안 되냐? 안 되죠. 왜? Y의 모든 원소가 거꾸로 생각할 때는 X에 하나씩 대응돼야 되는데 대응되는 게 없지 않습니까? 이건 대응이 안 되고, 이건 또 Y가 몇 개 대응돼 버렸죠? 세 개 대응돼 버렸죠. 그래서 역함수 입장에서 생각해 보려면 남는 것도 없이 거꾸로 전부 대응이 돼야 된다. X에서도 전부 대응이 돼야 된다. 이 점들 원소들을 보면 X 모든 원소가 Y에 대응이 됐단 말입니다. 거꾸로 가는 함수를 굳이 표현하면 F에 뭐라고 쓰냐면 마이너스 일 제곱이라 씁니다. 거꾸로 가는 함수 입장에서 보면 Y의 모든 원소, 거꾸로 가는 함수 입장에서 보면 이 Y가 뭐가 되냐면 정의역이 되고 X가 뭐가 됩니까? 공역 또는 치역이 되죠. 치역. 치역을 바로 쓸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두 함수, 이 함수를 보면 정의역의 원소의 개수와 치역의 원소의 개수가 똑같죠. 개수도 똑같고 하나하나 짝을 맺었죠. 이 F를 뭐 대응이라 합니까?
일대일.
일 대일 대응이라 한다.
특별한 함수의 종류들을 기억하고 있죠. 일 대일 함수, 일 대일 대응, 항등함수, 상수함수, 기타 등등 함수들이 있어요. 그 중에 특별히 하나하나 짝을 맺고 정의역의 원소의 개수와 공역의 원소의 개수가 똑같은 것. 구체적으로 더 말하면 치역의 원소의 개수와 공역의 원소의 개수가 똑같은 겁니다. 이럴 때만, 이럴 때만 역함수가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x에서 y로 가는 함수를 function이라고 해서 y를 했는데 실제적으로 x는 f를 타서 어디로 간다? Y로 간다라는 입장이죠. Y equal 뭐예요? 에프엑스라고 쓸 수 있었다. 분명히. 그러면 아저씨 거꾸로 어떻게 쓰요? 라고 물어봐야 된다. 거꾸로는 어떻게 쓰냐? 거꾸로 쓴다면 결론은 y가 f 인버스를 타고 어디로 간다? X로 간다라는 요 입장이죠. Y가 f 인버스를 타고 이렇게 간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여기가 에이비씨고 여기가 디에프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디에프라고 한번 해보면 지금 여기에서 에프에이는 뭐가 됩니까? 에프에이는 F가 되고 좀 마음에 안 들다. 에프에이는 F가 된다. 마음에 안 들어. 이걸 어쩌자? 지워버려야 되겠다. 편의상 이걸 일, 이, 삼이라고 하고 이것을 사, 오, 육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에프 일은 뭐가 됩니까? 육이라 하고 에프 이는 사라 하고 에프 삼은 오라는 관계식이 맺어져 있죠? 그럼 거꾸로 가면 F inverse 육은 어디로 갑니까? 육의 입장에서 F 인버스를 타면 거꾸로 가면 어떻게 되죠? 대응이 일로 가죠. 음. F inverse 오는 어떻게 갑니까? 삼으로 가죠. F inverse 사는 어디로 가죠? 이로 간다라는 그 개념입니다. 이거랑 똑같죠? 어떻게 보면 y가 f 인버스를 타고 어디로 간다? X로 간다라는 게 역함수입니다. 그런데 모든 우리가 함수를 쓸 때는 y는 뭘로 표현하기 때문에 이 자체를 뭘로 쓸 수가 있냐면 y는 f inverse x라고 주로 쓰기도 합니다. 알겠습니까? 그럼 여기서 좀 더 어려운 걸 말해보면 여기 있는 원소 중에 하나를 영아가 편의상 A라고 하겠습니다. A라고 하고 A가 F를 타고 B로 간다 라고 생각한다면 에프에이는 B라고 쓸 수 있어요? 없어요? 같은 맥락으로 F inverse B는 뭐라고 쓸 수 있어요?
A라 쓸 수 있죠. 우리가 실은 이 자체를 쓴 건데 우리가 보는 입장에서는 정의역을 뭘로 쓰는 습관이 있냐면 X로 쓰는 습관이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Y를 X로 바꿔주고 X를 Y로 바꿔서 이 Y가 정의역이니까 X 역할을 하는 거고 X가 치역이니까 Y 역할을 한다. 그래서 역함수는 마지막에 이렇게 X, Y를 서로 좀 바꿔줘야 됩니다. 물론 예를 들어서 하겠는데 그럼 요놈하고 요놈하고 비교해보면 X좌표를 보통 우리가 요놈 자체를 이제 좌표 평면에 표현하면 X좌표를 보통 앞에, Y좌표를 어디에 표현하죠? 뒤에 표현하죠. 그럼 이것도 어떻게 됩니까? 요 안에 있는 게 X 역할을 하니까 X좌표를 앞에, Y좌표를 어디에? 뒤에 표현하면 요 좌표를 비교해 한번 해봅시다. 비교해보면 어떻게 됩니까? 브이에스를 해보면 A, B가 B, A가 됐죠. A, A가 B, A가 됐어요. 그럼 여러분이 중학교 일 학년 때 말입니다. A, B가 B, A가 되면, 즉 정확히 말하면 X좌표와 Y좌표를 바꿔치기 하면 어떤 직선의 대칭이라고 배웠어요? 기억이 잘 안 나지요? 잘 보면요. 지금 A, B니까 가로가 A, 세로가 B면 바꿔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B, A는 이게 A고 오른쪽으로 Y축에서 B만큼 떨어진 게 B라고 생각하면 B, A죠. 요 직각삼각형과 요 직각삼각형은 정확히 어떤 직선에 대해서 데칼코마니가 됩니다. 어떤 직선입니까? 한 가운데를 가르는 직선, 원점을 지나면서 한 가운데를 지나는 직선. 배운 기억이 아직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지난번에 말했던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이 몇 도인 것? 사십오 도인 것. 탄젠트 사십오 도, 즉 일 엑스입니다. 아직 실은 모르셔도 됩니다. 그래서 원래 함수와 역함수는 y는 x라는 점선 직선에 관해서 서로 대칭이다라고 한 좌표를 통해서 유추를 지금 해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역함수를 어떻게 구하냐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역함수 자체는 x에서 y로 정의됐고 그 관계식 자체가 y는 이 엑스 더하기 일인데 정확히 말하면 이 y는 에프엑스입니다. 실은 이것을 f inverse x를 구하라 라고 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구하냐? 여러분이 주어진 일차함수식 자체를 보고 맨 첫 번째 일 대일 대응인 거 확인합니다. 이건 어떤 일차함수식이죠? 기울기가 이고 y절편이 일이죠. 기울기가 이면 그래프가 올라가요, 내려가요? 이가 올라가죠. 정확히 말하면 x 증가할 때 y가 증가하죠. 그 다음에 이름 뭐예요? 이름 뭐예요? x에 영을 대입했을 때 나온 y값이다. 이름 뭐죠? Y절편이죠. y절편. 모든 y절편, 일 차 함수든 이 차 함수든 삼 차 함수든 x에 영을 대입하고 나온 y값을 말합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건 일 대일 대응인 걸 확인하였습니다. 두 번째, 무엇을 무엇에 관해서 푼다? x를 y에 관해서 푼다가 핵심입니다. 이엑스는 y 빼기 일이다. 주어진 식을 y 빼기 일 좌변 넘겼고 이엑스를 좌변에 쓰고 y 빼기 일 우변에 바꿔치겠습니다. 그럼 x는 어떻게 됩니까? 이분의 일 y 빼기 일이다. 보통은 이렇게 써놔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의역을 뭐처럼 본다? 정확히 말하면 x를 y에 관하여 푼다라고 했고, 세 번째는 뭐라 했죠? 세 번째는 x와 y를 서로 어쩐다고? x와 y를 서로 어쩐다고? 바꾼다. 그래서 y는 이분의 일 x 빼기 뭐다? 일이 정답이 되겠다. 구체적으로 요건 저 정의역과 공역 언급은 하지 않았습니다. x에서 y로 함수인데 굳이 말하면 xy가 실수다. 실수의 부분집합이다 라고 해도 상관없고요. 실수의 부분집합에도 상관없고, 나중에는 이제 이게 정의역이나 치역이 나오면 역함수도 정의역이나 치역을 좀 써야 됩니다. 간략하게 역함수를 하나 했는데 거기 박스에 보면 역함수 성질이 무지하게 많이 나오죠. 그래서 하나씩만 접근해 보겠습니다. 쉽게끔. 잘 보면 역함수 성질 하나를 여기다 써보면 F 인버스의 인버스는 뭐일까요? 라는 거예요. 집합하고 좀 비슷합니다. A 여집합, 여집합 뭐죠? A였죠. F 인버스를 갖다가 다시 원래 보내면 뭐가 되죠? F가 됩니다. 이 정도 알고 있으면 되겠죠? 그 다음에 함수를 합성하는 것들은 다음 시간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삐.